그러니까 올스타 전에도 어깨가 좀, 좀 힘이 없었어요.
음,
찬이 형 저 어깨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너가 이거 참고 던지면은 십 일 쉴 거야, 한 달을 쉰다고 그러더라고요. 형들도 다 재활을 해보시고 경험담이니까. 근데 그때는 내려가기 싫어서 참, 참았죠 그냥.
음.
이게 그 올스타전에서 터져가지고. 홀드보다는 방어를 좀 신경 써야 홀드 방어. 더블유에이치아이피나 이런 거. 방어율이 나, 내려가서 보면은 홀드도 되지 않을까요? 자책점이요? 한 이 점대.
이 점대.
네. 아, 이 점대만 낮춰도 괜찮지 않을까요?
어,
근데 한번 해보니까 확실히 이 점에서 삼 점 되는 게 순식간이었잖아요. 불펜에서 던지니까.
아, 팍팍 올라가더라고요.
그거 많이 떨어지고.
저 깜짝 놀랐어요. 방어판 봤는데 삼 점대여가지고 갑자기. 그때 에스케이랑 할 때, 이제 올스타 가기 전에 에스케이랑 할 때, 그때도 어깨가 좀 안 좋긴 했었어요.
응.
그래서 계속 공을 못 때리겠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맞고, 그때 방어율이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저, 저는 이제 신인이고 어리니까 그냥 미래를 위해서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너 미래를 많이 생각하자고, 지금보다는.
음,
퓨처스 가서 이제 피칭 하면 할 때도 트랙맨 계속 했거든요. 근데 더 좀 돌아온 것 같아요. 구속이 늘어도 떨어지는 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음, 음.
그때는 이제 안 좋았을 때는 공이 항상 높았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제구도 좀 낮게 되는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그런 거가 맞아.
근데 매번 들어요.
이제 좀 아는구나.
그러니까 네, 상대 팀들이 이제 타석에 들어올 때 딱 그냥 딱 봐도 투심만 노리고 들어오는 게 보이는데
음,
제가 그걸 역으로 생각하다가 맞더라고요. 그냥 차라리 그냥 쉽게 쉽게 갔으면은 땅볼이 나고 그랬을 텐데 역으로 삼진을 잡으려고 그러다가 이제 슬라이더로 직구 타이밍에 맞고
음, 아.
그러더라고요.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시즌 투 때는 진짜 단순하게 그냥 바로바로 승부하고 던졌는데 아 뭐 저렇게 맞다 이렇게 맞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려고요. 어 그거는 약간 밸런스가 흐트러졌었어요. 멘탈이 좀 안 좋았어요. 저도 힘들었어요. 사람인지라.